할렐루야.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주시는 말씀 앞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복음을 붙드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이십구일 말씀으로 여는 아침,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하박국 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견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거짓되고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스올처럼 자기의 욕심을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여러 나라를 모으며 여러 백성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억누를 자들이 갑자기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힐 자들이 깨어나지 않겠느냐. 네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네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지 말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부당한 이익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내가 많은 민족을 멸할 것이 네 집에 욕을 부르며 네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나라들이 헛된 일로 피곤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 말미암음 아니냐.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함이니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의 할례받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리라. 이는 내가 레바논에 강포한 행한 것과 짐승을 죽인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안의 모든 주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내게로 돌아오리라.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어제 주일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언제까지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박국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통하여서 하박국의, 하박국 선지자의 두 번의 질문과 하나님의 한 번의 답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가 간구할 때에 침묵하시는 것 같으나 그러나 우리가 볼 때에 침묵하고 계시지만 하나님은 침묵하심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일을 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신실하게 믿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살아가기를 함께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를 받고 또 우리의 신앙을 낙심하지 않고 도전할 수 있기를 소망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는 의로우신 하나님이 유다보다 더 악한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유다를 심판하시는 이 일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박국의 그 두 번의 질문 가운데에 두 번째 대답을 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유다 백성은 무조건 구원하시고 이방인은 무조건 심판하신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답은 무엇입니까? 오직 죄악에 따라서 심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참 은혜는 무엇인가? 여러분, 무엇일까요? 여러분, 속담 가운데에 팔이 어디로 굽습니까? 안으로 굽는다라고 하죠. 비록 이스라엘, 유다 백성이 죄가 있지만 그러나 그 백성이 다시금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하고 부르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예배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 이 세대 가운데에 죄악이 관영한 이런 시대 가운데에 우리가 악함 가운데서 살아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키고 예배하는 자에게 유다 백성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 또한 그렇게 회복시키실 때에 바벨론과 같은 이 땅을, 이 땅의 열방을 반드시 심판하실 것인데 그 가운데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며 예배하는 자들은 반드시 남게 될 것이라는 선포의 말씀을 하신 줄 믿습니다. 하박국은 파수꾼의 자신을 비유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간절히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파수꾼의 그 간절함, 바로 하박국 선지자의 그 간절함, 그에게 묵시를 주시며 무엇이라고 응답하십니까? 정한 때에는 반드시 그 묵시가 비록 더딜지라도 성취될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심판 때가 이르기 전까지 비록 세상이 악으로 가득 차고 모순 덩어리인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들은 의인의 삶을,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심판이 확정된 바벨론, 비록 유다의 패역함으로 인하여서 바벨론을 들어 사용하였지만은 그러나 바벨론은 하나님 앞에 다섯 번에 걸쳐서 심판을 확인을 하는데요. 오늘 육 절과 구 절, 십이 절, 십오 절, 십구 절 말씀을 통하여서 화 있을진저 하며 바벨론이 이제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선포하십니다. 여러분, 바벨론이 심판을 받는 가장 큰 이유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 소유가 아닌 것을 스스로 모으고 이를 가지고 그런 힘을 가지고 여러 많은 나라를 노략하고 압제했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힘이 아닌 것을 마치 자기의 힘으로 여기고, 그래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어서 바벨론이 괴롭힌 나라들을 도리어 이제 그 나라들이 바벨론을 노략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의인이 핍박받는다고 하여서 악인이 형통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러나 결국은 악인은 악인대로 심은 대로 거두게 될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박국 선지자에 대한 하나님의 두 번째 응답인데요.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 하박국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 두 번째 응답 가운데에 특별히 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통하여서 크게 세 가지로 심판을 하십니다. 첫째는 폭군에 대한, 그러니까 갈대아 바벨론이 행한 그 폭정에 대한 심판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들을 동원해 성을 건축하고 왕권을 강화하고자 하는 그 폭군에 대한 심판을 오늘 선포를 하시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들이 자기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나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핍박하고 수탈하는 행위를 결코 묵과하지 않습니다. 결국 그의 이름이 모욕을 당하고 그 업적이 불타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두 번째로 갈대아 이 바벨론에 대한 심판 무엇입니까? 방탕한 자에 대한 심판입니다. 이 바벨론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행합니까? 방탕한 일을 행하는데 얼마나 악한지 사람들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취하게 하고 음란을 행하게 함으로써 방탕한 생활을 하게 하는데, 그럼으로 인하여서 그 방탕하도록 그렇게 조장하는 일로 인하여서 바벨론은 더 심한 죄 가운데에 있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벨론이 레바논을 침공해서 그 백성들을 약탈하고 죽이던 그 일들에 대해서 반드시 보복하시겠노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악인의 행위를 결단코 정당화하지 아니하시고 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보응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잠언 말씀 가운데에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악을 우리에게 악으로 갚지 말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악에 대해서 보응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 무엇일까요? 악을 악으로 갚는 삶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억울하지만은 경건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맡기고 의탁해야 하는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바벨론을 또 심판할 때에 우상 숭배자에 대한 심판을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사람들은 자기의 번영과 안정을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우상을 만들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금과 은을 입힌 나무와 돌을 생기가 없는데 그것이 아무도 아무것도 사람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데 그것을 만들어서 섬기는 그 어리석은 모습을 하나님이 심판하겠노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오고 오는 세대 가운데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우상을 굉장히 많이 만들었죠. 성경 가운데에서 자기가 우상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은 우리 주변에서도 우리의 문화 자체가 이 샤먼의 문화가 있기 때문에 이 우상에 대해서 굉장히 이 절대적인 그런 신념들이 우리 민족에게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든 우상 숭배들 하나님께서 다 멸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주의 몸된 교회가 온 땅에 이 땅 가운데에 퍼져나가 온 세상이 하나님 앞에 굴복하기를 하나님이 바라시는데 그 일을 누구를 통하여서 하시기를 원하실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세상에 가득하기를 바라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은 세상이 하나님 없이도 잘 돌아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여러분, 지금도 세상을 감찰하시며 하나님의 그 주권 가운데에서 세상이 돌아가고 있음을 기억하십시다. 뿐만 아니라 세상이 돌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돌아갈 뿐만 아니라 또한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결코 침묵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일을 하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침묵하시는 가운데서도 일을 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영원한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이 장 사 절 말씀 가운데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는 이 복음의 핵심 구절, 이 말씀, 바로 구원의 기준은 유대인이냐 이방이냐가 아니라 바벨론 사람이냐 유대인이냐가 아니라 여러분 무엇일까요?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는 사람들, 바로 어떤 사람들? 복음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에 따라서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시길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를 기준으로 이 땅에서의 모든 인생의 삶을 평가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고 계심을 확신하고 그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주님 앞에서 온전한 믿음을 가진 의인으로 바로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